안녕하세요. 씬나는디 씬디입니다. 오늘은 제일 기본인 부분을 공부를 해볼 건데요. 바로 진료비의 구성입니다. 우리가 치과에 가면은 진료를 받고 나서 뭐 15,000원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15,000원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배우는 부분인데요. 이 진료비는 다른 말로 요양급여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진료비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가산을 어떤 경우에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료비는요. 본인 부담금과 공단에 청구하는 공단 청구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찰료, 초재진료라고 하죠. 초재진의 진찰료와 행위료. 행위료 같은 경우에는 뭐 발치를 하면 전치발치, 구치발치, 아니면은 뭐 보존처치에서는 보통처치, 이렇게 우리가 진료를 하는 내용들이 행위료입니다. 그리고 약재료. 약재료 같은 경우는 리도카인, 주사, 리도카인 말고도 다른 주사 약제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사를 마취를 시행할 때 쓰는 리도카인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헤모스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가산료가 붙고요. 그 다음에 재료대가 붙게 됐습니다. 이 재료대 같은 경우는 나이타이 파일이나 치과에서 인정해주는 재료대가 몇 개 없죠. GI라던가 뭐 아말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가산료에는요, 어떤 부분에 가산을 해주냐면요, 요양기관별로 의원인지 병원인지에 따라서 가산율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건강보험 일반 환자분이신지 아니면은 의료급여 환자분이신지에 따라서 또 구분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가산 같은 경우는 약제와 재료대 같은 경우는 해당되지 않는다. 행위에만 해당이 된다. 그래서 진료 행위 가산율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민건강보험 환자, 일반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5%가 기본이고요. 그래서 의원급 15%, 병원급은 좀 더 큰 규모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싼 20%의 행위가산을 주고 있습니다. 의료급여 환자분들은 일반적으로 나라에서 지정을 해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건강보험 환자분들에 비해서는 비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의원은 11%, 그리고 병원은 15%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우기도 합니다. 다음은 가산율입니다. 우리가 진료 행위 가산율에 대해서 배웠다면 또 다른 가산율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해당이 되는데요. 공휴일 가산, 우리가 뭐 그 대체공휴일이나 아니면은 요즘은 치과가 많이 늘어나서 뭐 광복절이라던가 이렇게 법정 공휴일에도 진료를 하는 치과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남들 쉴 때 일을 하기 때문에 비용을 가산을 해주고요. 아니면은 야간 가산, 야간 진료, 야간 시간 저번에 배웠죠. 그래서 그 밤에 진료하는 경우에 또 가산을 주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소아진료나 노인 진료와 같이 연령별로 진료의 난이도가 어려울 경우에도 가산 행위를 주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뇌성마비 또는 정신장애처럼 장애인 진료일 경우에도 가산 행위를 주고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배워볼 것은 3급에서 취급되는 것은 바로 이 연령별 가산입니다. 그래서 연령에 따른 가산율 <laughs> 보면 벌써 어지럽죠? 표를 다 이게 문제에서 되게 잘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연령에 따른 가산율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연령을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되시고, 그 다음에 몇 프로인지 가산율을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문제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헷갈릴 수 있어요. 먼저 만 1세 미만입니다. 치과에서 거의 일반 의원에서는 치료할 일이 거의 없긴 하죠. 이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울거나 진찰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기본 진료료를 좀 더 높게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초재진의 10 차이가 10이다. 초진료는 26.45의 가산, 재진료는 16.67의 가산을 준다. 그리고 만 1세 이상에서 만 6세 미만 같은 경우는 진찰료 가산을 주기도 하고 아니면 마취를 했을 때 30% 가산을 줍니다. 차이가 4죠. 사실 저는 26.45, 16.67 이렇게 외우진 않았고요. 그냥 이게 지문에서 나오긴 해요. 그래서 초진료는 이제 처음 진료를 보는 거니까 보통 비용이 좀 더 비싸잖아요. 그래서 초진료는 숫자가 더 크다. 그리고 그냥 요 차이만 외워뒀어요. 14 이렇게 대충 때려 맞춘 <laughs> 걸로 외웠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보시면은 26.45가 만 1세 미만이잖아요. 그래서 신생아가 진료하기 어렵기 때문에 돈을 더 많이 주니까 제일 크고, 만 1세 미만에서 만 6세 미만은 그래도 대화가 되는 수준이니까 돈을 주긴 주는데 조금 덜 준다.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만 1세 이상에서 만 6세 미만은 30% 가산, 마취료에 가산을 줍니다. 아무래도 움직이거나 이제 치료를 하기 어렵기 때문에 마취를 했을 때 30% 가산을 주고요. 또 만 6세 미만의 경우에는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도 가산을 줍니다. 그래서 이게 15%와 20%라는 거. 그래서 일반 파노라마 치근단을 찍었을 때는 15%, CT를 찍었을 때는 20%다. 아무래도 마취에 비해서는 엑스레이 촬영이 조금 더 간단하기 때문에 위험도가 낮기 때문에 가산율 자체도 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만 8세 미만 같은 경우는요, 행위료에 30%가 가산이 됩니다. 이게 행위료인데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보존 처치와 아니면 충전 처치, 신경치료는 거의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저는 다 외우지 않았고요. 안 되는 것만 외웠어요. 그래서 가산이 안 되는 거는 소아 발치, 아니면 당일 발수근충, 치수 복조, 치주낭 측정 검사, 러버 댐 요렇게는 가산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치수 복조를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요 3종 세트 있죠. 보통 처치, 치아 진정 처치, 치수 복조 요렇게 세트인데 나머지 두 개 보통 처치와 치아 진정 처치는 가산이 돼요. 근데 치수 복조는 또 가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산이 안 되는 5개 항목만 외웠습니다. 나머지는 보존과 그 보존 그리고 충전 처치의 대부분 진료가 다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30% 가산이 되는 진료가 무엇이 있냐, 요게 단독 문제로도 출제가 되기도 합니다. 나머지 뭐 엑스레이 가산이나 마취 가산 같은 경우는 지문으로 나머지와 섞어서 나오는데 만 8세 미만 행위료 같은 경우는 이 자체로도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 70세 이상의 경우, 노인의 경우도 30%의 마취를 시행했을 때 가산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취 가산은 만 노인, 만 70세 이상 노인과 그다음에 소아 두 가지의 경우에 30% 가산을 주고 있다. 엑스레이는 만 6세 미만의 치근단과 파노라마 그리고 CT를 촬영했을 때 가산을 주고 있다. 그래서 각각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요, 예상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요, 문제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고요. 이 표만 잘 외워놔도 그냥 먹을 수 있는 문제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그래서 진료비의 구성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행위료가 무엇인지, 약재료가 무엇인지, 재료대가 무엇이냐. 그래서 뭐 NiTi file은 약재료다. 이런 지문이 나오면 이건 틀린 거겠죠. 그래서 어떤 게 행위료고 어떤 게 약재료고 어떤 게 재료대고 각각 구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가산율 문제가 빼놓지 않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 네 개는 안 나온 적이, 이 중에 네 개 중에 하나는 꼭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이 가산은 아까 배웠던 의료기관 종별 가산율입니다. 그래서 의원, 치과의원, 병원, 그리고 국민건강보험 환자, 의료급여 해가지고 15%, 15%, 20%, 11% 이렇게 치과의원의 건강보험 종별 가산율은, 치과의원의 국민건강보험 종별 가산율은 15%, 의원의 의료급여 종별 가산율은 11%, 치과 건강엔 20%, 15%.
이렇게 지문으로 외우시지 마시고요. 치과, 병원, 의료급여 종별 가산율은 20% 이렇게 외우시지 마시고 그냥 이 표를 문제 풀 때 그려놓으시고 이렇게 대입해서 의원, 의원, 건강보험, 건강보험 15%다 이렇게 표를 그려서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틀릴 일이 없겠죠. 이렇게 가산율 문제 꼭 한 문제씩은 나왔던 것 같고요. 아니면은 연령에 따른 가산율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 65세 이상 노인의 마취 시 30% 가산된다. 노인 마취 가산됩니다. 그런데 연령이 만 65세가 아니고 70세 이상이다. 만 8세 미만 소아 치근단 촬영 시 15% 가산된다. 치근단 촬영 15% 가산 맞는데요. 만 8세 미만이 아니고 만 1세에서 만 6세 미만. 엑스레이는 만 6세 미만입니다. 연령에 따른 가산율은 가산율이 각각 다르고 연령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 연령이 몇 살인지 그리고 가산율이 몇 프로인지를 정확하게 앞에 나왔던 표를 기억해 주시고 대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트는 정말 문제가 앞에 1번에서 5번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고요. 초장부에 나올 수 있는 문제고 문제를 풀지 못 이것들을 공부해주지 않으면 우리가 공부할 때 말릴 수 있거든요. 왜냐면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심리적으로 긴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표만 잘 외워줘도 그냥 먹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번에 이어서 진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